네, 오늘의 주인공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탁구계의 신동에서 이제는 대한민국 탁구계의 살아있는 전설이 된 선수, 대한민국 탁구 현 국가대표 유승민 선수를 소개합니다. 아, 유승민입니다.
유승민, 화이팅! 예, 예.
네, 네. 자, 그리고 탁구 국가대표 감독이신 유남규 감독을 소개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야.
이천사 년 아테네 올림픽 남자 탁구 단식 금메달, 대한민국 탁구계의 살아있는 전설 유승민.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남자 탁구 단식 금메달, 대한민국 탁구 천재 유남규.
안 일어나도 돼. 우리하고 같은 처지야.
네네.
여기 와서 인사해야지, 후배들이.
와서 인사해야죠. 아, 후배들이.
후배들이 와서 해야지. 아, 너무 건방진 것 아니야?
예. 아, 진짜.
여기, 여기 와서.
여기, 아니, 여기 있어요.
아, 일단은, 여기.
예.
우리 선배님.
예, 양형장.
예, 예, 예.
어, 야, 목소리. 나머지는 다 후배인가요?
야, 너네들 와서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아, 일단은,
어, 야.
은퇴하고 뭐 이제 선수도 아닌데 뭐.
어, 만만치 않습니다.
이제.
아, 아, 유남규, 유남규 감독입니다.
그래도 주영님 저는 일어섰습니다, 아까. 번호가 앉아있으래.
야, 진짜 팀워크 예술이야.
예, 자, 아.
이간질해. 진짜?
아, 우리 저 유남규 감독, 유승민 선수를 오늘 저희 이제 상대로 모셨는데요.
번호가 앉아있으래. 와.
네, 안녕하세요. 탁구 국가대표 선수 유승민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유남규입니다.
네.
사실, 저는 제가 여기에 자리를 앉아야 되는데 여기 왜 있나 저 아직 모르겠거든요.
그러니까요.
왜 나를 섭외를 안 했지?